분단된 조국의 통일을 바라며 오랫동안 기도해 왔습니다. 우리는 지금도 여전히 통일의 주역입니다.
깊어져가는 민족 분단의 현실, 그 현실에 믿음으로 반응하는 우리도 통일의 주역입니다. 다음에는 누가 통일의 주역으로 나설까요? 장난꾸러기 우리 아이들?
네, 우리요. 우리가 여기 있어요.
변호사님도 통일의 주역이신가요?
저도 통일의 주역입니다.
변호사님은 통일을 위해서 어떤 일을 하고 계신가요?
저는 거룩한빛 광성교회 청년대학부 출신이자 탈북민 일 호 변호사로서 법조계에서 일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현재 통일을 위해 통일법제를 연구하고 북한 이탈 주민들의 한국 정착을 돕고 있으며 통일교육에 힘쓰고 있습니다.
다음 세대 아이들은 통일을 위해 어떻게 참여할 수 있다고 생각하시나요?
저처럼 변호사가 되어 통일법제를 연구할 수도 있고 학자가 되어 북한 사회를 연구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무엇보다도 가장 중요한 것은 기도입니다.
탈북민으로서 거룩한빛 광성교회 공동체에게 다음 세대를 부탁하며 꼭 하고 싶은 권면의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광성교회에서 신앙생활을 하며 통일의 꿈을 키웠습니다. 현재 변호사가 되어 통일을 준비하고 있는데 여러분들도 교회에서 신앙생활을 하며 통일의 꿈을 키워 저와 함께 통일 미래를 준비하는 통일의 역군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복음통일은 한반도와 우리 민족의 시급한 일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다음 세대를 통일의 주역으로 일으키는 특별 새벽 기도회에 우리 모든 성도님들의 적극적인 참여를 부탁드립니다.